안녕하세요, 쭈영입니다. 오늘은 농업 데이터 기반 전문 애그테크 기업 팜커넥트의 AI 기반 수정벌 모니터링 시스템 커넥트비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럼 오늘도 Let's get it! 소개 순서는 기업 소개, CES 참가 계획, 글로벌 역량, 출시 제품 및 향후 계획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기업 소개입니다. 팜커넥트 주식회사의 주요 산업은 스마트 농업 데이터 분석 솔루션인데요. 국내 특허 등록 3건, 출원 7건, 해외 40여 개국 대상 특허 출원 중이고요. 주요 연혁을 보면 이트리 연구소 기업으로 등록이 되어 있고 한국농업기술진흥원, 한국농업기술진흥원 농식품 벤처 육성기업 지원사업 선정이 되었으며 주요 연혁도 엄청 화려한데 차근차근 훑어보겠습니다. 팜커넥트는 농업 빅데이터를 수집하여 농민에게 최적의 솔루션을 지원하는 실시간 농업 데이터 분석 시스템 개발 기업입니다. 2023 농림부 농식품 공공 빅데이터 활용 창업 경진대회에서 농림부 장관상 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팜커넥트는 농업 환경 데이터 분석과 함께 작물 수정 매개체인 벌의 활동에 집중을 했다고 합니다. 전세계 먹거리를 책임지는 벌은 전세계 100대 농작물 중 71개 작물의 수정 작업을 꿀벌이 책임지고 있습니다. 꿀벌 등 수정 매개 곤충들은 약 190조 원의 농작물 생산에 기여를 하고 있는데요. 수정 매개 곤충들 중에서 벌의 중요성은 농작물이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꽃가루를 암술에 묻혀주는 수정 작업이 필요합니다. 수정 매개 역할을 하는 수정벌은 노동력 및 인건비가 대폭 절감되었고요. 국내 100평 농장 기준 일주일에 평균 2만 송이 꽃이 피는데 수정벌들이 7일에서 10일 안에 작업을 해야 과실이 열릴 만큼 꿀벌이 중대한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 전세계 벌들의 수정 작업 불량으로 인한 착과 피해가 결국 수확량 감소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농가 현장의 문제점도 있는데요. 벌이 활동을 제대로 안 하는 것 같고 제대로 수정 작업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다고 합니다. 전세계 주요 시설 재배 온실에서의 벌의 의존도는 매우 높기 때문에 벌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했습니다. 팜커넥트의 커넥트비는 전세계 모든 시설 농가에 필요한 신기술인 AI 기반 수정벌 활동 분석 시스템으로 AI 딥러닝 기술 기반 벌 다리에 묻은 꽃가루 감지를 통해 수정벌의 작업을 실시간으로 분석합니다. 수정벌 탐지 및 행동감지 알고리즘을 탑재하여 수정벌의 궤적을 추적하는 기술로 90% 수준의 검출 성능을 보유했습니다. 수정벌 다리에 묻은 꽃가루를 감지하여 벌들의 작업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는지 여부를 파악하는데요. 벌의 활동에 문제가 생긴 시점, 꽃가루 양이 감소하는 시점 등 문제 환경 발생 시점에서 농장주가 벌통을 교체하거나 조치할 수 있도록 벌의 활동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커넥트비는 시설 하우스 및 스마트팜에서 수정벌 적기 교체에 따른 농가 생산량 15% 이상 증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미국 시장 진입을 위한 홍보 목적과 전 세계 소비자가 모이는 CES 2024에서 팜커넥트의 신기술 및 서비스를 홍보했는데요. 참가 목적은 전 세계에 커넥트비 시스템 보급을 위해 해외 비즈니스 파트너와 바이어를 모색하고 글로벌 VC의 투자 유치를 진행하고자 하였습니다. CES 혁신상 수상 계획은 전 세계가 주목하고 농업 분야의 가장 큰 화두인 벌에 대한 애그테크 기술을 강조하는 것인데요. 농업 카테고리와 Human Security for All 두 개 분야에 신청 예정이라고 합니다. 커넥트비의 참가 전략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애그테크 기술 및 화분 매개체 관련 기술이기에 많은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것으로 예상하고요. 커넥트비 시스템이 전 세계가 필요로 하는 수정벌에 대한 문제 해결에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이는 농업과 Human Security for All의 환경 및 식량 카테고리 문제 해결에 부합해 혁신상 수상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하였습니다. 해외 진출 현황입니다. 개발도상국 등 스마트 농업이 보급되지 않은 신시장을 개척하였는데요. 코트라 바쿠 무역관을 통해 아제르바이잔 시장에 진출하였습니다. 올해 4월에는 코트라 한국 아제르바이잔 스마트팜 partnering 행사에서 팜커넥트가 한국 측 대표로 스마트 농업 플랫폼 및 장비 기증 및 수정벌 모니터링 기술을 소개했습니다. 중국의 농업 센서 업체 스트링 AI사와 협력하고 있고 스마트 농업 관련 사업 자금을 확보 중입니다. 또한 중국 네트워크 회사와 MOU 체결을 완료하였고 난징 농업 디지털 빌리지 엑스포 참가, 중국 지자체 정부 대상으로 기술을 발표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글로벌 농업기관과의 협업도 추진 중인데요. 해외 MOU 실적 7건으로 현재 모든 글로벌 협력 기업에서 커넥트비 시스템을 요청 중이라고 합니다. 커넥트비의 차별성은 먼저 독창성인데요. 벌 활동은 환경 조건에 따라 실시간으로 변화하고 관리가 어려워 기술 도입이 까다로우며, 작고 빠르게 움직이는 벌의 활동 및 비행 형태를 실시간으로 탐지 분석하는 시스템의 개발 및 상용화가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커넥트비는 벌의 실시간 활동 궤적과 꽃가루 감지로 수정 작업이 원활하게 진행되었는지 분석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는 심미성인데요. 실시간 모니터링 기술의 부재로 현재 농가들은 벌통을 설치하고 대략 40일 이후에 일괄적으로 교체하는 방식을 오래전부터 이용해왔습니다. 커넥트비는 모니터링을 통해 벌의 출입 횟수, 시간, 빈도, 꽃가루의 양을 시각화하여 제공함으로써 벌통의 실시간 현황과 적정 교체 시기를 농민이 쉽게 파악하여 조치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벌들이 작업하지 않으면 농업 생산량의 20% 이상 손실이 발생하지만 커넥트비를 설치하게 되면 벌의 문제가 발생하는 즉시 조치를 취할 수 있어 수정 작업 미비로 인한 수확량 감소를 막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혁신성입니다. 전세계 시장 선점을 위한 수정벌 모니터링 및 화분 감지 시스템 국내외 특허 출원을 완료하였는데요. 벌을 통한 수정 작업은 사람 대비 10분의 1 비용으로 매우 효율적인 작업 방식이지만 벌의 작업 활동이 파악되지 않으면 수확량 감소로 이어져 벌 활용 농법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커넥트비를 통해 벌의 작업을 모니터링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제공하여 착과 불량으로 인한 수확량의 손실 없이 작물을 재배할 수 있도록 하며, 이를 통해 전 세계가 겪고 있는 수확량 감소로 인한 식량 안보 위기 해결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팜커넥트의 최종 목적은 벌들이 실종되고 폐사하는 문제의 원인을 파악하는 것으로 특정 환경에서 벌들의 활동에 문제가 있는 것을 파악하고 이를 통해 어떠한 환경이 벌들에게 영향을 주는지 분석해 매년 세계에 300억 마리의 벌들이 실종되는 문제 해결에 기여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커넥트비를 통해서는 벌의 문제가 발생하는 즉시 조치를 취할 수 있어 수정작업 미비로 인한 수확량 감소를 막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전세계 시설 농가를 대상으로 인공지능 기반 수정벌 활동 분석 시스템을 공급 예정이고 글로벌 60조 원, 국내 4.8조 원 시장으로서 미래 성장 잠재력이 기대됩니다. 성장 전략의 1차 타겟은 국내 시설 농가 중심 지역에 커넥트비를 보급할 예정이고 2차 타겟은 전 세계에서 활용할 수 있는 기술로 아제르바이잔, 캐나다, 스페인, 이스라엘, 중국 등 기업 확보 농가를 중심으로 커넥트비를 수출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CES 2024 유레카 파크 부스 참여 및 혁신상 수상을 통해 제품에 대한 기술력 검증을 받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혁신적인 수정벌 모니터링 분석 시스템 기술을 바탕으로 넘버원 애그테크 전문 기업의 비전을 가지고 글로벌 플랫폼으로 성장하고자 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농업 데이터 기반 전문 애그테크 기업 팜커넥트의 AI 기반 수정벌 모니터링 시스템 커넥트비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